번째 문제 주세요.
가요계 2010년 6월 가요계의 혜성처럼 등장한 뉴페이스 infinite.
와, 죽고 싶다.
신인들의 필수 관문 걸그룹 댄스 추기. 인피니트도 피해갈 수 없었다.
내가 어떻게.
전설의 그룹 걸피니트.
귀엽게 하려고 하는 거야.
이들 중 가장 긴 솔로 파트를 담당한 멤버는 누구?
누구지?
호야. 뭐야?
자, 호야.
성종.
성종.
예.
몇 초?
아니. 아, 초까지 맞춰야 돼요?
네. 한번 찍어봐.
13초.
13초. 아닙니다.
성규.
성규.
성종.
성종.
60초.
60초.
60초면
아닙니다. 여러분 확실한 건 성종이 아니에요.
성열.
성열.
성규 12초.
성규 12초.
아닙니다. 아, 뭐야? 이거 어떻게 맞춰?
그렇게 길지 않아요. 왜냐면 원샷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호야.
호야.
우현.
우현.
8초.
8초.
우현.
우현이 형이 제일 많았다는 거예요?
네.
이거 중에?
우현이가 8초, 성규가 4초, 성종 6초, 동우 3초, L 3초, 호야는 없었습니다. 네, 원샷이 없었어요.
저 때가 언제예요?
아, 원샷이 많은 사람.
한참 신인 때죠.
데뷔 때.
1집 때.
뭐든 시켜주면 다 할 때죠.
네.
다시 돌아갈 저 밤새고 간 거예요, 밤새고.
그때는 진짜 회사에서 무릎 꿇으라면 무릎 꿇을 시기였죠.
지금은요?
지금도 꿇으라면 꿇죠.
꿇어야죠. 꿇어야죠.
현실이죠.
만약에 지금 똑같이 저런 거를 시킨다 그러면 어떠세요?
네.
아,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아, 저희는 해야죠.
그럼 지금 가능합니까?
뭘요?
걸그룹 댄스?
왜요?
<laughs> 초심을 안 잃었다고 하니까.
안 잃었는데 왜요?
네. 우리 지 한번 갑시다.
지 한번 갑시다.
기억이 안 나요, 이런 거.
진짜 기억이 안 나.
지 있어요?
이거 아니야, 이거?
지 한번 볼게요.
진짜 깜찍하게 잘했거든.
진짜 잘했거든요.
성종이 좀 한번 해줘요.
아, 내가 지금 잘 몰라.
성종이 어떻게 성종이 초심 변하지 않았다는 건 보여줘요.
그렇지.
네. 성규는 뭐 그냥 이러면 그냥 파우더 찍네.
한 2초 하잖아, 2초. 성종이 얼마나, 성종이 유일하게 또 초심을 여기서 가장 많이
네, 저는 지키고 있죠.
네. 음악 주세요.
잘할 것 같아요.
초심을.
제가 저 초심을 안 잃어요.
성종이 진짜 초심을
초심의 대표 주자.
진짜 초심남이네, 초심남.